일 세대 아이돌 H O T 출신 토니가 세월의 흐름을 체감한 순간은 어느 때보다 현실적인 상황에서였다. 이일 방송된 MBC 안싸우면 다행이야는 아이돌 조상 특집이었고 토니, 앤디, 천명훈, 케이씨엠이 무인도로 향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무인도에 도착한 출연자들은 바닷가에서 직접 식재료를 찾아 나섰다. 숭어 낚시에 도전했다가 실패한 멤버들은 이내 얕은 물가에서 전복, 문어게, 미역 등 다양한 먹거리를 발견했다. 문제는 음식 조리를 위해 성냥불을 피웠을 때 발생했다. 성냥가시가 불을 피우던 토니의 손에 박힌 것. 토니는 가시를 찾는 상황에서 노안으로 가시가 안 보인다며 웃픈 상황을 연출했고 스튜디오에서 클립을 지켜보던 박준형 또한 난 이제 가시 박히면 달고 산다. 안 보인다며 공감을 표했다. 토니를 도와주려던 앤디 또한 노안으로 가시를 찾지 못하고 웃음을 터뜨렸다. 토니는 다들 눈이 안 보인다는 게 슬프다. 우리 아이돌이었는데라며 탄식했고 앤디 또한 슬프다. 보일 줄 알았는데 안 보여라며 맞받아쳤다. 천명훈 또한 가시를 찾지 못하긴 마찬가지였다. 결국 세 사람은 그냥 놔두면 빠진다며 가시 찾기를 쿨하게 포기했다. 문혜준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